예, 김장할 배추밭에 약 친다고 하니까, 아, 농약방에 가니까, 아, 배추를 많이 심지 않는 어, 텃밭에는 어, 그 양에 맞게끔 한 말용으로 해서 이렇게 아예 세트로 이렇게 다 담아 놨네요. 세트로 담아 놨는데 제가 오늘 내려와서 요 세트를 가지고 어, 요게 지금 지금 육 리터짜리 요게, 예, 요게 적당한 양으로 어, 들어서 어, 약을 칠까 합니다. 약을 칠까 하는데 아마 아직까지 배추가 어린 배추라서 어, 그렇게 약을 다 한 말 다 어, 치면은 양이 많을 것 같고요. 적당한 육 리터니까 아, 한 삼분의 일 정도, 어, 삼분의 일 정도 들어서 오늘 배추밭에 어린 배추 지난주에 와서 어, 모종을 심고 또 무를 파종을 했는데 아마 잘 낫지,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마 배추도 잘 살았지 않나 싶은데, 예, 요게, 예, 약을 타서 오늘 일 차적으로 배추밭하고, 어, 무, 어, 김장 무밭에 약을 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밭가에 여기 고지박이 났어요. 심지도 않았는데, 예, 자생적으로 고지박이 나서 고지를 벌써 한 세 개 정도 따먹었는, 따가 요리를 해 먹은 것 같은데 또 이래 큼직하게 고지박이 또 열렸네요. 오늘 또 고지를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며칠 상간으로 비가 좀 자주 와서 그런지요, 들깨도, 어, 이렇게 늦게 이렇게 쭉쭉, 어, 자람이 좋네요. 어, 들깨도 쭉쭉 이렇게 예, 빼 올리고 지금 꽃이 막 피고 있습니다. 피고 있고, 그 옆에 요 텃밭에, 예, 지난, 지난주에, 지난주 목요일입니다. 지난주 목요일에, 예, 무씨를 넣고 또 이렇게 뱁차를, 예, 모종을 사서 심었는데 벌써, 어, 이렇게 사람을 다 해가지고, 어, 잎이 두 잎, 세 잎, 예, 어린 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예, 배추 심고 또 옆에 고추 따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제가, 어, 요게, 예, 무씨가 지금, 예, 발화를 해서 올라와서 아주 이쁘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배추도, 어, 한 폭이 죽지 않고 다 잘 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요 배추와 무에 약을 좀, 어, 치러 왔습니다. 그쪽에 여기 뭐 양이 많지 않았어요. 어, 양이 많지 않아서, 예, 집에, 예, 그 충전식 말통이 있습니다만은 요게 이제 들고 다니는 간이, 예, 간이 여기 보면은 육, 육 리터짜리, 육 리터짜리 간이 요 통에다가 약을 탔습니다. 살충제, 예, 또 그리고, 어, 진딧물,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영양제, 예, 또, 어, 요렇게 타서, 어, 약을 한번, 어, 칠까 합니다. 칠까 하는데 아마, 어, 약을 좀 자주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되게 자주는 아닙니다만은, 어, 약을 좀, 어, 이렇게, 에, 쳐야 또 벌레가 달라들지. 지금 보니까 여기 벌써, 어, 벌레가, 아, 잎을 이렇게 좀, 어, 예, 구멍이 빠끔빠끔하게 났습니다. 벌써. 그래서 지금 조금 심어놓고 한 삼 일 만에 이렇게 쳐야 된다고 그러던데, 제가 일주일 만에 왔더만은 벌써 이렇게 송잎을 갉아먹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 요 약을 조금, 어, 어, 진하게 약을 치고 또, 어, 배추가 잘 되도록 또 열심히 또 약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요게 육 리터짜리 한 통을 딱, 어, 타가 와서 이렇게 치니까 뭐 마치 맞, 마치 맞습니다. 배추 포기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만은 뭐 다 해 한 백 포기 될까요? 백 포기 될까요? 이렇게 얼마 안 되지 않습니다만은 요 육 리터짜리 한 통 타고 와서 아직까지 배추 잎이, 에, 그렇게, 에, 많이 이, 나온, 어, 잎이 아니라서, 어린 잎이라서, 어, 요게 한 통 딱, 어, 타고 와서 치니까 거의 마치 맞습니다. 마치 맞는데, 어, 요즘에는 이게 지금 농약도요, 어, 이게 조금 주말 농장 하신 분들은 있죠. 텃밭에 이렇게 배추를 많이 심지 않고 조금 심는 분을 위해서 농약도, 어, 이렇게 보니까 아주 기능성으로, 어, 또 혹은 또 이제 또 마치 맞게, 에, 한말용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에, 여러, 어, 농약을, 필요한 농약을, 어, 아예, 에, 어, 나포장으로 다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딱 사가 와서 그대로 타서 이렇게 치니까 아주 쉽네요. 어, 뭐 크게 또 뭐 이렇게 뭐 양을 조절할 필요도 없이, 예, 그래 딱 맞게 이렇게, 예, 포장을, 나포장으로 한말용으로 딱딱 이렇게, 예, 생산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나온 걸 이렇게 말통에, 예, 적당량으로 타서 이렇게 치니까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뭐, 어, 작년보다 배추가, 아, 훨씬, 배추나 무농사가 훨씬 또 잘 돼서, 어, 김장하는데 맛있는 김장이, 예, 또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오늘 약을 쳐봅니다.
무시 파종 시기가 아주 적당했는 것 같아요. 땅도 어, 비가 와서 어, 추기가 좀 있는 상태에서 무시를 파종을 했더만 어, 무시 이렇게 어, 구멍구멍이 넣는 구멍마다 다 이렇게 발화가 잘 되었습니다. 어, 참 보기 좋네요. 어, 이렇게 오늘 열심히 또 잘 자라도록 어, 벌레가 아, 죽고 침범하지 못하도록 약을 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예, 지금까지 사도 삼촌의 시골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